그러면 제가 먼저 그 손가 삼십오 식 시연을 할 테니까 음, 편안하게 한번 보시기 바래요. 음, 자.
님은 아버지 뜻 따라 구원의 잔을 높이 올렸다네. 거룩한 주님의 부활로 죄 많은 나를 구원하셨네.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당신 성혈로 잔을 이뤘네. 임의 그 사랑 나도 따라서 세상에 참사도 되리라.
주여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당신 앞에 나아가리라. 한 말씀만 하소서. 내 주여 내 영원히 따르리라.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당신 성혈로 잔을 이뤘네. 임의 그 사랑 나도 따라서 세상에 참사도 되리라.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당신 앞에 나아가리라. 한 말씀만 하소서 내 주여, 내 영혼이 따르리라. 한 말씀만 하소서 내 주여.
<laughs> 아니, 저 서로 말할 필요가 없이 그냥 어떤 그 분위기가 느껴지시죠? 그렇죠? 뭐 말이 필요가 없죠. 아, 저게 저런 분위기를 내가 읽는구나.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이제 말하자면 지금 이렇게 서로가 만나가지고 유튜브도 찍고 이러는 그 시간의 내용은 우리가 이제 태극권이라는 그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손가 태극권이거든요. 가장 쉽게 하면서 효과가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어, 손가라는 태극권과 또 이게 원래 아버지 뜻대로라는 성가하고 이렇게 매치가 돼서 제가 몇 번 보여드렸거든요. 성가에 대한 또 어떤 거기에서 우러나오는 가사에서 우러나오는 거, 멜로디 이런 것이 또 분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잘 매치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내용들이 이게 지금 편안하게 나누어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손가 태극권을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 보면 여 안에 이제 여기 안에 이제 건강이라는 부분이 들어있다는 거죠. 전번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니까 천천히 할 때 그 우리 일상에서는 조급하게 움직였던 습관대로 움직인 게 말고 편안한 거, 그리고 또 이렇게 약간 하체를 낮추어서 하기 때문에 뭐가 몸에서 이렇게 흡수가 많이 되겠어요? 산소 공급이 많이 돼요. 그죠? 그리고 늘 수직으로 이렇게 세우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사람, 자연이 사람을 빚을 때 그 어떤 가장 그 마스터 키라고 하나요? 건강에. 그것은 수직으로 빚으셨다는 거예요. 요거만 편안하고 쉽게 재밌게 잘 내가 이해를 하고 입력을 했다면은 평소에서, 평소에서 우리가 일상생활할 때 그 수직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똑바로 앉으려고 그러고, 어, 똑바로 걸으려고 하고 이런 거, 이런 포인트가요, 엄청난 그 건강에 좌우가 돼요. 어, 그래서 이게 똑바로 서가지고 아무래도 이 척추라는 기둥과 이 다리에 그런 굵은 뼈들이 있잖아요. 무릎도 있고 발목도 있고, 이것이 굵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낮춰서 천천히 하다 보면 산소 흡수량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건강학을 우리가 서로 나누는 거죠. 근데 이게 직접 해보셔야 되죠. <laughs> 그죠? 네, 직접 해보셔야 되는데 앞으로 또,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게 정말 굉장히 참 좋다고 생각하면 저절로 댁에 가도 해줘요. 이거 하셔야 돼요. 이거 정말 그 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이런 이제 오랜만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요런 분위기 속에서 어머, 나도 저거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대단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손가 태극권과 성가라는, 꼭 성가 아니더라도 내가 평소에 어머 손가가 참 하면 좋을 것 같다 판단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은 보통 때 성가 아니더라도 우리 자신들이 좋아하는 음악들이 있잖아요. 클래식도 있고, 그죠? 너무 많죠. 그런 걸 틀어놓고 천천히 이렇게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아, 그때 그 성당에서 강의하시던 그 사람이 왜 우리에게 이런 거를 이 내용을 자꾸 서로 나누고 그랬는가, 이 뜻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 정말 그 희한하다니까요. 친할수록 서로 교감이 잘 되는 그런 이치죠. 제가 여기 와서 강의를 할게요 이런 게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요런 이제 우리가 그 시간이 되는 거고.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는 안 나왔었는데 그 손가를, 손가 태극권을 하면서 어떤, 어떤 부분이 참 좋은가 제가 그때 여쭤봤어요. 근데 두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첫째 분은 당신 홀로 서서 이렇게 손가를 어느 정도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이렇게 몇 년이고 해 볼 때 몸이 이렇게 쫙 가벼워지는 게 참 좋더라, 그런 말씀하셨어요. 기억나세요? <laughs> 그리고 또 그분이 무슨 말씀하셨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서가지고 이런 이, 이, 이게 옥녀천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다든지 이 동작들이 나오잖아요. 그 동작들이 참 좋다는 거예요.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에서는 못 느끼는 그런 어떤 자연적인 거, 어, 그런 게 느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스스로 가끔 최고 많이 하시려고 그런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떤 효과가 있는가 하면은요, 이미 사람마다 주부님은 주부님대로 모든 분들이 전문직이 있잖아요. 그런데 살다 보면 스트레스 쌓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짜증 날 때도 있고 <laughs> 힘들 때도 있죠. 그럴 때 내가 그런 거 해소하는 방법이 다 있어요.
여기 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죠. 뭐 노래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시원한 어떤 탄산수를 마신다든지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하시는 분은 하, 좀 기분이 안 좋고 <laughs> 뭔가 내가 일상에서 잘 이렇게 평정심을 잃-, 잃었을 때 이걸 하는 거예요. 서서 내가 손가락을 이렇게 천천히 해, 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나겠어요? 내 일상의 감정이 어느 정도 해소가 돼요. 그리고 일상으로 복귀하는 거죠. 일, 일상을 복귀한다는 것은 여기서 한 백 킬로미터 이렇게 멀리 가는 게 아니죠. 어, 그럼 마당에 있어서 마당에서 했다가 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 풀린 거예요. 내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뻐지는 거예요. 또 기뻐져서 그 마음을 가지고 뭘 해요? 그 주부님, <laughs> 그분이 주부님이잖아요. 주, 주부님 같은 경우는 집으로 들어가셔가 일상에 복귀할 때 만지는 그릇도 그렇고 또 가족들한테 말하는 것도 그렇고 카톡을 할 때도 그렇고 아름답게 어느, 어느 정도 아, 이, 이것이 사는 거다 이런 리듬을 느끼면서 이제 복귀하는 거죠, 일상에. 그 부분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다음에 우리가 만나면은 또 손가 태극권과 성가를 할지 그때는 클래식을 틀어놓고 할지 그거는 모르지만 또 다른 분위기가 있어요. 근데 그게 그냥 분위기에 대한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고 그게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건강과 내가 또 앞으로 살아가야 될 미래에 대한 어떤 지침 이런 것이 조목조목 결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그 그때 저번 시간에 손가를 꾸준히 하신 분이 이렇게 짧게 굉장히 짧은 시간이지만은 분량적으로 너무 많기 때문에 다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죠? 아, 어느 정도 알아들었으면 다음으로 <laughs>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또 한 분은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요, 힘이 빠지면, 그러니까 가정일도 사실 그 양이 많아요. 그죠? 어느, 어떨 때는 이렇게 가족들이 다 떠나고 내 혼자 있을 때도 아침에 일어나면 샤워부터 해야 되고 내 관리하는 거, 그리고 밥을 먹어도 밥만 먹나요? 돼? 뭘 데워야 되고 조금 덜어야 되고 다 먹은 그릇은 또 씻어야 되고 이 절차가 있어요. 그죠? 혼자 있어도 그런 <laughs> 거, 그런 걸 해야 되고, 하여튼 가족이 있을 때는 없을 때는 하다 보면은 힘이 빠질 때가 있죠. 특히 연세가 육십, 칠십이 되시면, 그죠? 그럴 때에 그럴 때에 그분은 송가를 하신다고 그랬어요. 송가를 한 번 하고 두 번 하면 힘이 난다고 그러셨어요. 누군지 아시죠? <laughs> 그 제가 두 번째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분이, 그러면 그분은 우리가 들을 때 그게 되나? 힘이 빠지면 자야 되고 쉬어야 되는데, 아, 서가지고 이렇게 송가를 한, 하는데 기운이 펄펄 난다는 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 사실이에요. 근데 이분은 제가 이렇게 들을 때 참 이 주변 환경을 잘하려고 노력하시는구나. 이렇게 저런 노력을 하시면서 살아가시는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어요. 동질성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분은 어떤 분인가 하면은요, 아, 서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기운이 난다는 거는 그분의 몸 안에 어떤 장치가 돼 있냐면, 일단 이 척추라는 수직의 구조가 어느 정도 그런 대로 튼튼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척추를 자꾸 건드리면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팔도 움직이고 할 때 이, 이 선이 자꾸 순환이 되면서 기운이 더 확장이 돼요. 이 척추라는 것도 뼈가 아니라 그 안에 이 힘, 기운, 그 영양분 종합적으로 생명이 딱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그것이 약간 다운이 돼도 딱 이렇게가 내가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이렇게 말씀을 연결하자면은 그런 그, 그 힘이, 힘이 나신다는 분은 척추가 어느 정도 가동이 되고 있고, 가동이라는 게 뭐예요? 생명 가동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아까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분은 어느 정도로 생명이 몸 안에서 가동이 되기 때문에 그걸 미리 아시는 거예요. 이미 그 확보한 거예요. 그, 그 정도 건강을 내가, 내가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것을 확보하신 분이라고 봐요. 당신만큼. 그러니까 서서 힘이 빠질 때 이렇게 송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운을 얻는 거예요. 맞죠? 어, 요 조금 전에 요 우리가 나눈 그 안에 사실 건강하기 엄청 중요한 게 많이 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기분이 안 좋을 때 기분을 푸는 법, 몸이 피곤할 때 몸을 푸는 법, 더 나아가서는 분위기를 보통 때 분위기보다 조금 더 내가 기뻐야 되겠다 이러면 그것까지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오, 오늘은 기분을 조금 더 띄워야겠다. 뭐 가정이든 사무실이든 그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두 분, 그 두 분의 예를 들자면은 제가 한 건강들 하고 계신다.
<laughs> 그죠? 그리고 건강의 회복의 탄력도를 가지고 계신다. 이렇게 봐도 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못해요. 제가 예를 짧게 짧게 아까도 드렸겠지 못해요. 어, 내 습관대로 다스려요. 그래서 자꾸 살면서 <laughs> 소위 말하자면 기막히게 되는 거예요. 기가 많이 막힐수록 병이 되는 거죠. 그 반대로 되면은 병은 아예 내 옆에 근접을 못 해줘. 그래서 체내 온도가 삼십칠 도쯤 되면 그렇게 병이 들어오고 병균이 들어와도 몸 안에서 기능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처리해 준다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병원을 자주 다녔거든요. 기관지가 안 좋아서. 늘 가면 여기다 이렇게 체온계를 이렇게 꼽잖아요. 요즘은 안 그렇지만. 그러면 보통 여기 체온계를 꼽을 때 정상이 삼십육 점 오 도죠. 그러면 체내의 온도가 삼십칠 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높을수록 몸 안에는 완전히 건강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내가 너무 속상하다, 아줌마들 말 표현으로 속상해 죽겠다 이런 말, <laughs> 자꾸 속이 상할수록 체내 온도가 올라가요, 가요, 내려갈까요? 내려가요. 그게 더 무서운 병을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쉽고 재밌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서로 교감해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송가를 하면서 여러 가지 테마가 나오겠지만은 오늘의 이제 테마를 그렇게 서로 조금 나누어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그런 말씀드릴 때 뭔가 어, 좀 의문점이나 <laughs> 궁금하다, 뭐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이, 든다든지 그럴 때는 <laughs> 지금 말씀을 하시면 더 좋죠. 더 좋은 정보를 가져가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들 잘하고 계셔가지고. <laughs>
그런데요, 선생님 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제가 조금 하다가 이제 이사 가고 그래가지고 중간에 못했는데
예. 네. 네. 네.
그냥 음, 직접 보고 보는 것하고 이 동영상으로 보는 것하고, 그러니까 동영상 보고 많이 그 연습을 하고 이제 그 집에서 그랬는데 근데 선, 선생님 직접 하시는 거 보, 보니까 아, 그렇게 하려면 아직 멀었다 <laughs> 생각되네요.
음. 네. 아, 네. <laughs> 아니, 근데 지금 하신 말씀이 거기 직접 보니까 좀 다르고, 보통 때는 집에서 혼자 하실 때랑 비교해 보니까 저처럼 하려면 멀었다, 이, 세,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근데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꾸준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금만 더 내가 이, 여기에 관심이나 정성을 쏟으면 금방 돼요.
금방 좋아져요. 그러면 이 팔꿈치도요, 점점 더 좋아져요. 왜냐하면은 건강이라는 부분이 내가 건강할수록 옆에 가족분들에게도 더 에너지를 많이 줄 수 있고 훨씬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만큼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훨씬 재밌게 살아요. 즐겁게 살아요. 어, 살아가는 거는 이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조금 더 내가 앞으로 백 세까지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셨다면은 어, 동영상보다도 직접 보시니까 훨씬 좋다는 그 말씀이 에너지를 같이 주고받을 수 있어요. 동영상에서도 많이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보면 실제로 에너지가 아, 저거 참 괜찮다고 생각할 때 더 많이 흡수돼요. 저분이. 그게 과학이 있고
차분해지네요, 선생님. 그 하는 거 보니까.
첫 번에 한, 한 거
차분, 차분해진다고요.
차분해지죠.
음, 마음이.
예, 굉장히 차분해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자주 드리는 말씀이겠지만 앞으로 차분해진다는 거는 뭐냐면 자연이라는 이 어떤 그 여러 가지 부, 그 성분이 있잖아요. 성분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인위적으로 어, 정말 어떤 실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막 이렇게 훌륭한 강의라고 당신이 막 한다고 해가지고 차분해지진 않거든요. 활기는 막 있죠. 근데 차분해진다는 것은 내 몸도 지금 조용해지는 거죠. 그래서 내장을 우리가 <laughs> 볼 수는 없지만 만약에 내장을 본다면은 내장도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건강은 이런 식으로 가는 분들의 건강이 훨씬 더 건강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건강도요, 자꾸 시대에 따라 조금씩 변해요. 천구백육십 년대 건강을 어르신이 이거 해 저거 해 한다고 해서 전혀 요새 흡수되지 않고 효과도 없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내가 몸이 잘 이렇게 순환이 되는가, 그것이 저는 연구 대상이라고 생각해요. 어, 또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네, 저는 이제요, 그냥 우리 삼십, 오십 배우다가 또 구십, 칠십을 좀 배워 가르쳐 줬잖아요.
예, 아니 마스크 빼셔도 돼요.
네, 구십, 칠십 이제 그, 또 끝에 이제 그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고 저는 끝났거든요. 이사 가고 막 해서 이제 못, 못 왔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구십, 칠십이라도 그건 이제 좀 길잖아요.
어. 길죠?
어, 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구십, 칠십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
어.
그래서 그것만 외우다 보니까 삼십, 오십을 다 잊어버려.
그렇죠. 아, 상관없어요.
그런데 구십, 칠십은 내가 진짜 그, 그대로 하는 게 아니고 흉내만 내, 내는데 그냥 날마다 거의 한 번은 하거든요.
아, 아, 네네. 어머, 대단하시다.
음, 날마다 이것은 잊어버리지만 말아야지 하고.
아, 아,
근데 그거 이제 그거 하고 나면 좋아요, 몸이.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좋은데 내가 선생님 삼십, 오십 하는 거 보고 아, 참 저렇게 응?
네.
아름답게 저렇게 음, 학, 학처럼 <laughs> 그냥 <laughs> 항아리 학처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뭐 하는데 차분하게 지고 천천히 해야 되는데 저는 구십칠 세에 그럭저럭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자기가 모르니까 흉내만 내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조금은 언제 기회 있으면 구십칠 식 선생님 하는 모습도 한번 보고 싶고.
아, 아니 근데 저분이 엄청난 말씀 하셨어요. 당신이 손가 삼십, 저 구십칠 식을 꾸준히 이렇게 나름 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저거는 뭐냐면 교두보 역할을 하잖아요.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가지고 드리는 어떤 정보 서로 나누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랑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걸 전혀 안 하고 오신 분들은 약간 지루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죠. 저런 분은 이거 손가 구십칠 식의 에너지가 살아 계시기 때문에 그 굉장히 더 에너지 확보되죠. 그래서 저는 처음 뵐 때 팔꿈치가 저렇게 아프시다 그러면서 얼굴색이 참 좋다는 것이 조금 참 대단, 대단하시다 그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손가를 꾸준히 하고 계셨네요. 그 힘도 엄청난 거예요.
예. 그래, 그러니까 류마티스 같이 앓는 아줌마들이 있는데 어떻게 니는 약을 안 먹고 어떻게 그렇게 나는 아무리 약을 안 먹고 하려고 해도 아픈, 아프고 뭐 어쩌다 보면 약을 먹게 되는데 참 다행이다고 참 좋겠다고 그러, 그런 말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어머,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은 약을 먹으면서도 막 이렇게 관절에 이렇게 물, 물 부어가지고 물을 수액을 빼고 막 그러더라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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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냥 저는 그냥 약이 좀 안 맞아가지고 위장에서 안 맞아서 한 칠 년 먹고 그냥 끊었거든요.
그렇죠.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서 이제 끊으면서 이, 저기, 이거, 이걸 이제 알게 됐죠. 선생님 만나서.
그렇죠.
이제 그러면서 그걸 이제 꾸준히 하고 좀 마음을 좀 정화시키려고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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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시다.
그, 그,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은 제가 먹는 게 없어요.
네, 네.
눈에 이제 저기 백내장이 들어서 백내장 눈 넣는 거 없고.
아, 네, 네.
그리고 음식으로, 예, 음식으로 먹고, 좋은 음식 먹고, 즐겁게 살려고 하고.
아, 조절하시고. 네. 아니, 얼굴이 전번보다 활짝 펴고 색깔이 더 좋아지셨어요.
어,
그러니까 이 장난삼아 이제 저분이 하시는 말씀은 나는 잘 못하지만 꾸준히 했다, 그게 결론이거든요. 팔꿈치가 아파도 약도 못 드시고 그래도 이렇게 자꾸 한다는 것은 몸 안에 생명력을 계속 가동시켰다. 그냥 어, 버리지, 내 몸이 될 대로 그냥 놔두지 않고 내가 자꾸 생명력을 가동시켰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순환하고, 예, 그렇게 하루에, 하루에 한 번이고 두 번이고, 중간중간이고, 제가 이제 가끔 뭐 안 좋다는 다른 운동은 다 무리가 있어요.
음. 예. 그렇죠. 아, 무리가 되죠. 특히 관절의 운동은.
음, 뭐 대신 뭐 대식이라든가 뭐 에어로빅이든가 필라테스 뭐 다른 거 다 요가라든가 다 이렇게 나이를 먹, 먹으니까 관절염이 있으니까 다 무리가 돼서 안 좋고 또 텔레비에서 <laughs> 나오는 거 어, 어, 어디 가서 운동하고 막 그런 게 그 다 그 무리가 되는데 근데 이 저 태극권은 서서히 하니까 마음도 차분해지면서 음, 그- 그냥 그냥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 그런 거 하면 안, 못해죠. 안 하는 게. 어, 그렇죠. 아이, 그렇죠. 그런 운동 따라 해보시고, 예. 무리가 되죠. 그렇지 않죠. 예, 예, 맞아요. 아, 그렇죠. 근데 저분 말씀 중에 너무 많은 좋은 게 들어있어요. 그거는 이제 차분하게 다음에도 또 나누고 나누고 그러겠지만은, 그 연세가 드실수록 힘든 운동 못 해요. 나이에 따라 세포나 혈관이나 이게 다 나이만큼 약간은 힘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너무 과한 운동하면 어떻게 돼요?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어, 차분하고, 차분하지만 사실 엄청난 이 대기권에 있는 생명이 내, 내 몸 안으로 흡수돼요. 이런 것도 제가 좀 쉽게 더, 어, 더 열심히 하실 거예요. 아마 저런 이런 말씀을 조금 더 차분하게 하자면은. 그래서 하여튼 오랜만에 제가 뵀는데 꾸준히 하셨다는 것은 대단하십니다.
네, 엉터리예요. 그런데 <laughs> 최근에 하는 거 보니까
아니, 그 상관없어요. 엉터리고 순서가 다르고 이러는 거 보면은 그거는 정말 그 보이는 게 아니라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나, 그것이 더 좋은 것과 내가 만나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좋은 거, 더 귀한 거, 더 고도화된 거를 만나는 그런 마음의 가짐이에요. 그런 게 중요한 거지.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고맙게 생각해요. 내가 그거 허물해서 약도 안 먹어도 되고 내가 마음이 좋을 때나 어떨 때나 이렇게 저기 뭐 이렇게 저기 차분히 구십칠 어, 이렇게 횡년이는 것보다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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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앞으로 제가 구십칠 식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근데 삼십오 식과 구십칠 식은 조금 차이는 나요. 근데 구십칠 식을 더 절개하시면 훨씬 더 깊고 진중해집니다, 몸이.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볼 때 뭔가 다른 사람한테서 나오지 않은 어떤 분위기가 나온다, 건강이 나온다, 이게 읽혀질 만큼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우리가, 어, 앞으로 조금 더 해봐야죠. 어, 그러면은 제가 한 칠, 팔 분 정도 쉬었다가 조금만 더 하고 끝낼게요.
네.